뭐해 지금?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엄마 한 번 보고.
되게 깨끗한데요? 그 자체는. 깨끗하네, 여기. 여기도 볼까? 진드기도 없고, 귀지 약간 저 하얀 건 귀지일 거고, 진드기는 괜찮은데?
네.
지금 사실 이렇게 털이 좀 갈색이잖아요.
아, 네네.
이런 거 이제 많이 핥아가지고 침이 묻어서 착색된 거거든요.
아, 네네.
근데 지금은 뭐 피부염이 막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계속 이렇게 핥고 하면 여기도 안 좋아질 가능성이 커요.
음, 네.
그래서 댁에서 잘 말려주시면 좋겠고, 잘하나?
네.
네. 완전 잘했는데요.
<laughs>
약간 올라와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1.6 나오네요. 1.6.
1.6, 1.6이요?
1.6이요?
복희? 조금 먹어볼까? 아니야? 아이고, 이거
뭐야, 먹는 거 관심 없는 거야 전혀?
그러면은 그냥 맞아야 돼서. 어이?
원래 애기들 주사 맞을 때 그래요?
코에 묻혔는데 왜 안 훑어먹어?
네.
뭐야, 핥지도 않은 거야, 코에 묻은 것도? 그냥
<laughs> 엄청 긴장.
엄청, 엄청 예민하지.
복희, 복희야.
귀여워.
복희야, 그거 묻은 거는 핥아 먹어야 되지 않겠니?
복희야. 그래, 그래. 옳지, 옳지. 핥았어, 핥았어. 한 번 더 핥아볼까?
먹어봐, 맛을 봐봐.
처음 맛보는 거지.
이거 맛있는 건데? 맛있는 건데? 복희야. 복희야?
이런 것도 소용없네.
복희야, 이거 좀 먹어볼까? 어, 먹는다.
오,
맛있지? 아, 맛있어. 아이, 맛있다.
처음 보는 거라서 그랬어. 엄청 활동적이긴 한데
예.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겁이 조금씩 있어가지고.
맞아.
아이고, 잘 먹어.
처음에 왔을 때 커튼 뒤에만 숨어 있었어요.
맛있어.
예, 첫날에는 아예 그냥 숨어가지고, 예.
<laughs> 아, 그래요?
고양이야? 복희야?
그렇구나.
예.
복희, 어이야. 아이, 어이구, 털 봐,
<laughs>
복희야, 우리 주사 맞을 건데 한번 먹어볼 거야?
베네털이야. 이거 냠냠 좀 먹어볼까? 아, 알았어. 수저로 줄게요. 그릇이 조금 그래?
괜찮아.
먹어보자. 좀 이쪽으로 나와볼까, 우리 복희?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냠냠. 아이고, 잘 먹는다.
맛있어.
아이고, 잘하네. 잘 먹네, 우리 복희.
아니야, 먹어.
응, 맞아, 먹어.
먹어도 돼.
먹어. 괜찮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잘 먹는데? 응, 먹어, 먹어.
등은 쓰지 않아도 돼.
음. 이거 뭐야? 복희야. 복희야.
아,
인식해버렸어.
의식했다.
알아버렸어.
아이, 누가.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치? 아무것도 아니지. 어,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아니네. 옳지.
맛있네.
저쪽을 보고 먹을까요?
이쪽 보고.
네.
복희 씨, 이거 뭐예요? 냠냠? 맛있어요?
잘하네. 괜찮아?
어이구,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니야, 복희야.
어휴, 이럴 때는 먹지도 못하겠어? 내 여기 잡으니까 또 안 먹는구나.
복희야.
<laughs>
알아버렸어.
벌써 눈치를 챘어, 애기가.
괜찮아.
복희야, 이거 먹을까?
괜찮아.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어떡해.
애기가 눈치가 좀 빠르니까 그냥 맞아야겠네요. 주사병 확인하다.
잠시만요.
둘, 셋. 아유, 잘한다.
아이고 잘 먹네.
어, 잘 먹네.
항상 잘 맞는데.
아이고 잘 먹네.
<laughs>
항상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이렇게. 잘 맞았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이제 이거 마저 먹을까, 복희야?
안 먹는구나.
이제 그만 먹는 거예요?
사료도 안 먹을 거야? 사료도 안 먹을 거야?
삐졌어, 너?
아이고 먹었다.
어, 뱉었다.
어, 배고파.
어휴, 안 먹었어.
영 아니야?
안 먹을 거야.
사료 진짜 조금 아까워서 못 먹어.
아이고.